자, 여러분들 지금 계속 나오는 질문, 이번에 픽업을 네 에이드 말고 지금 분명 내가 영상 올리긴 했어요 옛날에. 근데 또 한 번 언급을 할 수밖에 없어서 언급을 합니다. 자, 이거 뽑아봐라. 이거 그냥 다 제쳐주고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일단 수니스를 뽑아. 일단 뽑았어. 자, 그럼 이제 뭐하냐? 알아서 해요. 그때부터는 하고 싶으면 알아서 해요. 그러니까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수니스는 필수예요. 일단 뽑았죠? 삼 돌파냐? 아, 삼 돌파는 알아서 하시는 걸로. 네, 삼 돌파는. 돌파는 여러분들 항상 말하지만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여유가 되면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콜라보도 이 바로 뒤에 있고요. 삼 주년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삼 돌파는 진짜 하고 싶으면은 내가 여유가 있으면 하시는 거다. 오케이? 네, 끝이에요. 근데 또 여기서 나오는 말이 어? 수헬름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수헬름은 제가 확답은 드리진 못하겠어요. 왜냐면 수헬름은 성능이 좋냐라고 물어보면은 묘합니다. 묘해요. 왜냐? 그 철갑 약점 솔로 레이드 때만 쓰여요. 그때 빼고는 안 쓰입니다. 그러니까 수니스는 지금 전격이 모든 솔로 레이드 쓰이면서 그냥 계속 써요. 근데 수헬름은 진짜 철갑 약점일 때만 쓰이고 아예 안 쓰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번 솔로 레이드가 철갑 약점이라서 이번 솔로 레이드는 또 활약을 할 거예요. 근데 또 그거 지나고 또 언제 꺼냈을까 하면은 몰라요. 그래서 가져가면은 철갑 약점에서 쓰기 정말 좋겠지만 왜 적, 적극 추천 못하냐? 가져가려다 폭사면은 내가 책임을 못 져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당장 일단 수니스를 뽑아. 그 다음에 아 내가 솔로 레이드 좀 열심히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수헬름까지 뽑는 겁니다. 내가 솔레 이번 철갑 솔레 앞으로 철갑 솔레도 좀 확실히 잘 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수헬름도 뽑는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진짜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이게 여기는 진짜 기호에 맞춰서 그냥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시면 돼요. 여기서 성능픽이 누구냐 하면은 굳이 따지면 성능픽이 수월이긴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수월을 지금 쓰냐 하면 안 써요. 안 쓸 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N 정도가 이제 피브이피에서 가끔씩 꺼냈으면은 꺼내 쓸 수 있는 정도고 아예 안 쓰고 아예 안 씁니다. 그래서 수니스 뽑고 돌파는 알아서 하시고 솔로 레이드 빡세게 할 거다. 수헬름까지 뽑는다. 이거예요. 근데 또 여기서 질문 나오는 거. 어? 고뇨님 못 뽑았는데 수헬름 골, 골드 마일리지로 가져가야 되나요? 수니스는 골드 마일리지를 쓸 정도입니다. 네. 수니스는 골드 마일리지 쓸 값어치가 있어요.
있습니다. 수니스는 이제 피브이피도 쓰고 피브이도 쓰기 때문에 수니스는 있어. 근데 수헬름까지 골티로 가져가려면은 진짜 솔로 레이드 개빡세게 칠 거 아니면은 수헬름까지는 추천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수니스는 진짜 그 정도 값어치 있지만 나머지는 그 정도 가치는 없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덩달아서 지금 픽업 중인 바니 에이드 그리고 바니 밀크가 픽업을 할 건데 어 결국 저 바니 친구들은 여러분들 통상 통상 통상은 뭐다? 언젠간 뜬다. 어? 나 통원 뜬다 안 믿는데? 그렇더라도 여러분들 그 신년 내년 일월 일일에 항상 신년마다 돌아오는 그게 있어요. 뭐냐? 그 선택 상자 하나씩 판매합니다. 아, 대략 오천 주월 정도, 오천 주월 정도 쓰면은 뭐 십 몇 번 하면서 선택 상자 줘요 하나. 어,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제가 안 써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요거 요거 어, 이천이십사 신년 상자 이천이십오 상자 있습니다. 요거 요거 여기서 이제 포함될 거예요. 이 바니걸들 딱 크리스마스 전 픽업까지 나온 상식애들은 필그림 제외 애들은 여기 포함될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급하더라도 급할 필요까지는 없어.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은 다른 픽업 다 제쳐두고 일단 수니스를 뽑으세요. 뽑으시고 그 다음에 수혈 고려하시고 돌파는 알아서. 오케이? 이 정도가 이제 어떤 거 뽑냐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 자 그러면 뽑았어. 그러면 또 이런 질문 있을 겁니다. 아! 수니스 스킬작 어디까지예요? 저 뭐 overload 작 뭐뭐예요? Overload 옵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주의해야 될 거, 얘는 장탄 주면은 고장나요. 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장탄 옵션 끼는 순간 그냥 수니스는 수니스가 아니게 되는 거야. 장탄 들어가면 안 돼요. 장탄 들어갔으면 빼세요 그냥. 장탄 무조건 빼내야 돼. 들어갔으면 그냥 빼버려 확 그냥. 네. 그래서 그냥 우월코드, 공증 이 두 개 끝. 어? 뭐 하나 더 챙길 거 없어요? 라고 하는데 음 굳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명중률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 오케이? 딱 이 정도 그냥 명중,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고 그냥 우월코드, 공증 이거 두 개만 생각하세요. 이 두 개만 뜨면 끝이야. 그래서 더 투자할 정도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음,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스킬작은 주의할 게 있는데 수니스는 제대로 쓸 거면은 버스트 구 레벨까지는 찍어야 됩니다. 찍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그 버스트에 팔 레벨까지 찍으면은 본인 버스트잖아? 그러면 두 발 장전해요. 원래 그러니까 수니스를 제대로 쓸 거면은 한 발 장전, 한 발 장전, 한 발 장전 해가지고 이 스킬에 있는 마지막 탄환 저걸로 이제 딜하는 그런 느낌인데 이 친구 팔 렙까지 찍으면은 그 한 발이 아니라 두 발이 됩니다. 장탄이. 구 렙부터 이제 버스트면은 한 발 장전, 한 발 장전 돼요. 그래서 버스트를 구 렙까지 찍어야 된다. 이게 약간 필수 조건 중 하나인데 근데 급한 건 아니에요. 결국 수니스가 딜량은 잘 넣긴 하는데 일단 그래도 뭐 다른 뭐 신데렐라 이런 게 더 먼저긴 해서.
어, 그리고 나머지 일 스킬하고 이 스킬 뭐가 더 중요하냐? 옛날 같으면은 둘 다 중요하다 하겠는데 요즘은 일 스킬 더 중요하긴 합니다. 결국 이제 이 수니스가 지금까지 쓰는 이유가 저 신데렐라 같은 강력한 니케 덕분에 쓰는 거라서 버프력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일 스킬이 더 중요해. 일 스킬. 일 스킬 그냥 끝까지 찍는다는 말들 하세요. 일 스킬은 그냥 몇 렙까지 찍고 아니고 그냥 최종 목표가 십 렙까지예요. 그래서 일 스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스랑 버스트인데 적당히 그냥 우선순위 따지면은 뭐 칠사사, 뭐 십칠칠, 뭐 십칠구 이렇게 천천히 찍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가 이제 가성비고, 어, 큐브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재장전 외에 아무것도 안 낍니다. 열발당 큐브 아, 안 껴. 그냥 <laughs> 여러분들 그냥 무조건 그냥 죽이든 밥이든 그냥 수니스는 무조건 재장전 큐브 끼세요. 남들은 뭐 탄충 큐브 이런 거 효율 나오는데 얘는 그냥 이게 끝이야. 이거 말고 효율 나오는 게 없어요 그냥. 그래서 큐브는 이거 고정이고요. 네. 이 정도가 이제 수니스고요. 뭐 수니스 조합은 다들 아실 거니까 크게 설명할 거 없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궁금한 점 있을까봐 잠깐 설명드리면은, 네, 수니스는 네, 신데렐라 들어가고요.
최고의 패가 되어드리죠.
수니스 들어가고 크린 들어가고 나머지 현재 마리가 들어가면 좋겠지만 일단 마리 집어넣을게요.
왕자님이 원 놀러 와서 너, 내 동료가 되라. 이런 말씀이시죠? 女 の子は戦うために おしゃれするんじゃないんだにゃ。
이렇게긴 한데 여기서 이제 요 자리 차이는 딱 그겁니다. 만약에 내가 전격 우월 코드가 맞아. 그러니까 전격 약점인 적을 때려. 그러면 이제 버프를 크리드한테 많이 몰아줍니다. 크리드는 이제 우월 코드 데미지 증가가 있어요. 근데 우월 코드가 아니야. 그러면 이제 수니스가 루즈 버프 받아갖고 때리는 게 더 셉니다. 이제 크리든하고 수니스 차이는 크리든은 우월 코드 버프를 준다는 거고 수니스는 시전자 기준 공증을 주기 때문에 비우코에서는 조금 수니스가 좀 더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조합은 뭐 특출나게 설명할 거 없으니까 항상 하듯이 하면 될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헬름도 혹시라도 질문 있을까봐 수헬름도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가면은, 그 수헬름 여러분들 지금 제 스킬작 보시면 알겠지만 딱 이렇게 찍으면 되겠습니다. 뭐 굳이 따지면 버스트는 사 레벨까지도 올려줘도 되긴 해요. 그 이 스킬을 찍어줍니다. 이 스킬. 그러니까 수헬름이 좋은 이유가 이 스킬 때문이야. 이 스킬 저기. 그 전격 코드라면은 대상이, 그러니까 이제 철갑 약점을 가진 상대라면은 받는 데미지 증가를 걸어요. 저게 오중첩짜리라서 오중첩이면은 무려 밭댐증 이십팔 퍼센트를 줍니다. 이게 사실상 상시 유지되는 밭댐증이라서 요거 때문에 수헬름이 좋은 거예요. 근데 반대로 상대가 전격 코드가 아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킬 없는 거야. 그냥 이 스킬이, 이 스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사 초마다 한 번씩 때리는 저 백오 데미지, 백오 퍼센트 데미지 저거밖에 없는 거야. 저거 빼고는 쿨감 하나 있는 거야. 근데 구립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로 비우코일 때는 수헬름 쓸 바엔 도라를 써요. 차라리. 그러니까 수헬름이 이게 맞으면은 밭댐증이 사기인데 저게 없으면은 그냥 본인 버쿨감 했다가 찔렀는데 저럴 바에 그냥 도라 넣는 게 나아요.
도라는 차라리 아군 공증 오 초짜리지만 이런 거 주거든요. 톡톡히 칠 수도 있고. 그래서 수헬름은 이제 딱 그 철갑 약점 가진 상대로만 쓰이는데 그때 확실히 좋긴 하다. 근데 이제 철갑 빼고는 안 써가지고 어, 무조건 필수다 라고 말하기 좀 힘들다. 예, 진짜 수니스 마냥 진짜 범용성 좋고 어, 그 계속 쓰이고 뭐 클루드처럼 뭐 범용성 좋고 이러면 이제 필수인데 그게 아니라서 뭐 다 나머지는 항상 말하지, 다시 말하면 나머지는 알아서 뽑아가세요. <laughs> 나머지는 그냥 기호에 맞춰서 뽑아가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돌파는 어떻게 하는 거다? 머리, 지갑, 나의 센터 삼위일체, 예, 세 곳에서 모두 동의를 이루었을 때 하는 게 삼돌파입니다. 오케이? 끝.